제가 오늘 롱 슬리브를 많이 구매를 해서 하나씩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소노노모리 제품인데요. 이거 입었을 때 진짜 문의가 많았었거든요. 아그랑에다가 여기 여자 캐릭터가 프린팅 되어 있어요. 지금은 품절인 것 같아요. 재입고 계획이 없다고는 하셨는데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초커를 좋아하는데 진짜 예쁜 초커를 찾았거든요. 모멘텔이라는 곳의 제품인데 여기 보시면 찡이랑 그 다음에 장미가 있어요. 약간 연핑크색 장미인데 진짜 예쁘더라고요. 여기다가 한번 차볼게요. 꽃이 포인트입니다. 같은 소노노모리에서 모자도 새로 출시했길래 구매를 했고 배지도 주셨거든요. 이거는 선착순 구매로 받은 배지이고 기본 배지입니다. 요즘 회색을 좋아해서 여기 민트색이랑 회색깔 배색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제 진짜 위시리스트였던 코이세이오 가방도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길어서 좀 여기를 묶어야 될 것 같아요. 샵페어리 제품입니다. 이거는 진짜 뉴욕 가서 너무 잘 입고 다녔어요. 보시면 가슴에 프린팅이 되어 있고 오프숄더여서 이것도 초커랑 같이 매치해서 입어주면 예쁠 것 같아요. 드디어 해외 배송으로 시켰던 판다도 왔어요. 모자에 판다 귀가 달려있거든요. 귀가 푹신푹신하네요. 보면 뒷모습도 엄청 귀엽더라고요.
그러니까 완전 흰색이 아니라 아이보리 색깔이에요, 실제로는. 저는 이게 좀 작게 나온 것 같아서 L 사이즈, 제일 큰 사이즈로 시켰거든요. 그랬는데도 좀 딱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워낙에 크게 입다 보니까 만약에 오버사이즈로 많이 입으시는 분들은 L 사이즈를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엄청 두꺼운 느낌은 아니고 약간 경량 패딩 정도의 두께인 것 같아요. 진짜 레몬색이어서 살짝 부담스러울까 싶었는데 막상 입어보니까 귀엽더라고요. 여기 셔링이 들어가 있고 민트 색깔 레이스가 포인트입니다. 그래도 잘 늘어나는 재질이어서 입는 데는 그렇게 지장이 없을 것 같긴 해요. 도트가 자세히 보시면 하트 도트로 되어 있네요. 제가 연보라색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콜라보 제품인데 꼭 구매를 해야 되겠다고 해서 매장에 가서 구매를 했습니다. 온라인에서는 판매를 안 하고 아마 매장에서만 구입할 수 있는 거였던 것 같아요. 이렇게 팔에도 레이스가 있고요. 좀 짧아요, 팔 부분이. 샵페어리 인스타에 이 제품이랑 같이 머리에 뭐를 착용을 해줘서 저도 거기에 영감을 받아서 한번 스카프를 머리에다가 같이 매주려고요. 코이세이오 제품입니다. 그 셔츠가 붙여있는 형태예요. 보시면 주머니도 있습니다. 이것도 샵페어리 제품입니다. 핑크색이랑 보라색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 제 취향인 거예요. 그래서 바로 구매를 했어요. 색이 다양해서 어떤 색을 구매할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올해의 컬러가 보라색이잖아요. 그래서 팔에 보라색이 들어있는 이 제품으로 결정을 했어요.
저는 이 음표 때문에 구매를 했습니다. 네, 소매에도 이렇게 귀엽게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